해석하기 어려우면 그만두지 뭐. 여기 보면 never가 보였어. 경험을 나타내. Never가 보이면 뭐야? <laughs> 결코 놀라본 적이 없어.
놀라본 적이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이 감정 형용사. PP도 형용사야. 앞으로 감정 형용사가 나오면요. 뭐 sorry도 있고요. Sorry도 있고 뭐 있잖아요. amazed 뭐 이런 거 다 감정을 나타내는 거 아니니? Frustrated 좌절한 이런 거 기타 등등. 감정 형용사 또는 이건 PP, PP도 감정 형용사로 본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뒤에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뭐 하니, 뭐뭐 하니, 뭐뭐 해서. 여기까지 끊어야 돼 한번. 나는 결코 한 번도 놀란 적이 없어. 뭐뭐 하고 뭐뭐 해서 인간이 사악하다는 것을 알고서. 그러려니 하는 거야, 그치?
음,
근데 하지만 나는 어떻게 써? 종종 깜짝 놀랐다 하지. 역시 감정형용사 나왔죠? 요거 알고서. 그들이, 그 사악한 인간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부끄러워하지 않아.
명언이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 지금 봐봐, 여기 느낌표잖아. 느낌표. 느낌표가 나왔기 때문에 어순이 달라집니다. How나 what 다음에 이제 뒤에 벌어지는 어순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how가 나왔으니까 의문 부사니까 여기 형용사가 지금 살이 붙어 나왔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으니까 원래는 사실은 평서문으로 바꿔주면 he is very foolish야. 알겠지? He is very foolish. 야, 그가 그렇게 어리석다니. 매우 매우 어리석다니. 이런 얘기죠. 뭐뭐 해서 뭐뭐 해서 요거 나와야죠. 요거. 요게 이제 말하자면 뭐뭐 하니 뭐뭐 해서야. 나의 코멘트야. 그의 기사에 대한 나의 코멘트를 받아들이다니 얼마나 어리석은지. 뭘로 받아들인 거야? 칭찬으로. 비판하는 건데 칭찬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야.
음.
그지? 이제 가죠.